안녕하세요. 푸박 채널의 프로듀서 박종훈입니다. 어, 이번 에피소드는 노이즈 오실레이터 파트입니다. 어, 노이즈 oscillator를 보면 음, 여기 direct out이 있죠. 그리고 phase, random, 그리고 panning, 레벨 이렇게 있는데요. 어, 이 knob들에 대한 설명은 이미 제 채널 재생 목록 세럼 파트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. Direct out은 sub oscillator 영상에 있고요. 어, 이 phase와 random은 oscillator 일 편에, 그리고 panning과 레벨은 oscillator 이 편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음, knob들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음, 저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다섯 개를 어, 다루지 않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음, 이 노이즈 oscillator도 마찬가지로 이 오-, 노이즈라고 적혀 있는 부분을 클릭 또는 이 사각형을 클릭해서 파란색 불빛이 들어와야 활성화가 됩니다. 켠 상태에서 노이즈, 아니, oscillator A는 잠시 끄도록 할게요. 이게 켜져 있으면 전부 다 소리가 나게 되어 있어서 노이즈만 듣기 위해서 이렇게 노이즈만 켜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이걸 하나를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oscillator A와 oscillator B 그리고 sub oscillator는 기본적으로 어, 확장자, 얘네들이 재생될 수 있는 확장자, 즉 예를 들어서 동영상을 볼 때는 뭐 확장자가 에이브이아이 또는 엠피포 뭐 이런 형식으로 동영상에 대한 확장자는 그렇게 되어 있고, 음원에 대한 확장자는 엠피쓰리나 웨이브 혹은 FLAC 파일이나 에이아이에프에프 등과 같은 확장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oscillator A와 B와 sub oscillator는 그 확장자가 에프엑스피로 되어 있는데요. 노이즈 oscillator는 똑같은 oscillator지만 확장자가 웨이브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말인 즉슨 어, 웨이브로 되어 있다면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다라는 뜻인 거죠. 자, 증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마우스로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와서 이 메뉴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, 아, 해볼게요. 클릭을 한 상태에서 밑에 보면 Show Serum Preset Folder 클릭을 해주게 됐을 때 이런 화면이 뜨게 될 거예요. 자, preset 폴더로 들어가 보면 어, 다른 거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. 뭐 lead로 들어가 볼게요. 에프엑스피라는 확장자로 되어 있죠.
그런데 노이즈 oscillator는 확장자가 웨이브로 되어 있습니다. 웨이브. 그래서 시작과 끝이 분명하게 있는 오디오 파형으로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오디오 파형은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화살표 방향 얘를 클릭하지 않은 상태, 지금 상태라면 계속해서 무한정으로 반복을 시키겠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 상태로 한번 들어볼게요. 제가 마우스로 키보드를 딱 눌렀을 때 끊기지 않을 겁니다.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. 그런데 제가 이 버튼을 활성화를 시키면 소리가 나오다가 또 끊길 겁니다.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저는 계속 누르고 있는데 소리가 끊기죠. 웨이브 파일이기 때문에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었다는 겁니다. 그거를 설정을 할 때 이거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그 밑에 피아노 모양처럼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노이즈는 음정이라는 게 없어요. 주기가 없습니다. 시작과 끝을 알 수가 없는 것을 노이즈의 정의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인위적으로 내가 음정을 부여하겠다 라고 할 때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음정이 부여가 될 겁니다. 먼저 이 버튼을 끈 상태에서 어, 키보드 쭉 눌러볼게요. 위아래로 음정이 진짜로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아래로 키보드를 움직이더라도 음정이 변화를 하지가 않죠. 하지만 이 버튼, 이 피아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음정을 누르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음정을 부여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음정을 만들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맨 마지막 밑에 있는 이 피치는 기본적으로 음정이 없는 상태이잖아요. 그 없는 상태의 전체적인 음정을 올리거나 내릴 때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거는 키보드로 누른 상태에서 피치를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
피치의 knob를 왼쪽으로 돌렸을 때는 노이즈의 음정이 낮아지고 피치의, 아니, 이 knob의 knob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피치 음정이 높아지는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피치는 내가 전체적인 음정을 낮추거나 높일 때 사용하는 겁니다. 여기 버튼을 누르면 여러 가지의 어, 노이즈에 대한 것들이 쭉 나올 거예요. 여기는 전부 다 웨이브 파형으로 저장이 되어 있겠죠. 그래서 그 웨이브 파형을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메뉴에서 어, Show Serum Preset 폴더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노이즈로 들어가고 노이즈에 그냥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어, 시청자라고 쓴 다음에 여기다가 더블 클릭을 해서 제가 미리 준비한 kick wave 파일을 넣어놨습니다. 이렇게 넣어놨어요. 그럼 넣어놓고 나서 세럼을 다시 켠 상태에서 메뉴를 누르고 Rescan Folder on Disk를 클릭을 해주면 다시 한번 어, rescan, 그러니까 그 Serum이 한번 rescan을 쭉 하면서 노이즈 오실레이터 preset에 시청자 kick이라는 사운드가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샘플링화 시킬 수도 있어요. 킥 사운드가 들리죠. 킥 사운드에 음정을 부여할 수도 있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이번 에피소드는 노이즈 oscillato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어, 다음 에피소드는 드디어 이제 필터, 이 필터 쪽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입이 잠깐 꼬였네요. 어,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